보았던 고린도전서 십삼 장 묵상을 이제 정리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바울 사도의 심정을 아주 아주 조금이나마 더 느끼게 되었고, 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순간순간 말씀을 이 묵상한 내용들로 마음을 다잡고 또 이렇게 회복이 되는 그런 은혜를 경험을 했습니다. 사랑하라는 말씀은 너무 쉽고 또 익숙한 말씀인데요. 저희가 익숙하게 여기고 좀 지겨워할 그런 내용이 아니라 자주 듣고 또 반성하며, 아, 맞아, 아, 내가 너무 바빴지 라고 생각하거나, 아, 내가 다른 일에 너무 몰두하고 있으면서 잊고 있었지, 그러면서 아, 주님 다시 사랑하도록 은혜와 힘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반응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너무 쉽게 익숙해져서 그 사랑에 대한 감사함과 그 소중함을 잘 잊어버리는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어, 사도 바울의 오늘 이 앞에서 충분히 말했던 사랑은 이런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이제 결론 짓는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본문 팔 절에서 사도 바울은 사랑의 속성을 이제 모두 말한 이후에 사랑의 영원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린 여기서 직감적으로 사도 바울이 왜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썼는지를 알게 됩니다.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신앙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각자 받은 은사들이 다양하게 많았고 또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면서 자기가 받은 은사가 더 우월하다고 서로 다투고 또 하나됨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도는 그들을 향해서 이 사랑장을 쓴 것입니다. 사실은 약간 질책하는 그런 내용이 여기 안에 담겨 있는 것이죠. 자, 이 서신을 읽게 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 그들은 이제 이 자신들이 그렇게 자랑하던 이 방언과 또 예언과 또 다른 어떤 지식, 뭐 능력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누가 더 우월하냐, 아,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하기보다 우리에게 사랑이 있느냐, 내게 사랑이 있나? 있는가, 이걸로 이제 그들의 시선을 돌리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남겨온 명성들, 대단하게 주님을 섬겼던 일들, 칭찬받았던 그런 실력들, 애써 쌓았던 모든 그런 경건한 삶의 내용들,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 모두 다 사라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을 향해 가졌던 그 사랑, 이 하나만은 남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하시고 또 우리 자신들도 그것을 기억하고 있거든요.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않고 영원한 것은 바로 이 사랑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이미 이천 년 전에 치워졌지만 그분의 사랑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들은, 기적들은 사라졌지만 그분이 베푸신 사랑은 여전히 오늘도 저희들 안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아마 시간이 흘러 제가 동문교회에서 사라지고 저희 모두가 사라지게 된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그래도 남아서 우리 후손들의 마음속에서 계속 이 동문교회 안에서 계속 불, 불붙여져서 역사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사랑 이외의 모든 것들은 영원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도 바울은 그것들이 온전한 것이 아니라 부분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땅에서 아무리 몸부림치면서 하나님을 알아간다고 해도 이 땅에서 깨닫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사실은 일부에 불과합니다. 영원한 세상이 열리게 될 때 드러나게 될 그 찬란하고 선명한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 자신을 알게 될 것에 비하면 우리의 지식은 불완전하고 모호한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건 한 가지는, 우리는 천국에 딱 도착하면 우리가 그 영원하고 무한광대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아, 하나님 그런 분이시죠 한 번에 다 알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도 하나님을 눈으로 볼 것이지만 그 하나님을 영원토록 천국에서 계속 알아가는 삶을 누리며 계속 하나님 주시는 새로운 기쁨을 충만하게 누릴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이 땅에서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의지하는 것이 결코 가치가 떨어지거나 허망하다는 것은 아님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그래서 이 땅에서 아주 부족한 지식이고 하나님을 부족한 가운데 경험하는 것이지만, 그래서 우리는 더 오히려 소중히 여기고 희소 가치가 있다라는 것임을 알고 우리는 더 하나님을 조금 더 알게 되는 것을 귀하게 여기고, 그래서 우리 모든 것을 걸고 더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기 위해 집중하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대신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고 소유하는 모든 모호한 것들은 이제 영원한 천국의 완전한 영광 앞에서 모두 상실하고, 상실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 저희들이 그거 이 영적인 것들에 비하면 세상에 속한 것들을 우리가 붙잡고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사랑 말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 말고 우리에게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니 잠시 있다가 지나가는 것들에 여러분 너무 집착하지 마십시오. 사라질 것들을 쫓느라 사랑을 놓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사랑하는 일에 사실 우리의 이 인생을 걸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이처럼 영원한 것이기에 이제 사랑을 간직한 사람들은 아주 큰 특권, 영적인 특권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두려움을 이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큰 환난이나 시련도 심지어 죽음조차도 우리의 사랑을 빼앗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제가 사역을 하다가 이 원인철 집사님이라고 하는 집사님을 한 분을 만났습니다. 이름만 들으면 꼭 군인, 군인이신 집사님 같은데 여자분이십니다. 남편분과 좀 일찍이 헤어지시고 이 재봉틀로 일을 하면서 이제 남매를 키우신 아주 씩씩한 여집사님을 제가 사역 중에 만났습니다. 이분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힘들지만 남들한테 본인이 힘들다라고 전혀 티를 안 내시고 항상 밝으셔서 모두가 좋아하시는데요. 심방을 가면 제가 늘 위로와 도전을 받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근데 이분을 심방 갔을 때를 잊을 수 없는 것이, 이분이 개를 키우셨는데요, 사납고 잘 무는 개입니다. 근데 제가 개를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근데 제가 심방을 가서 이제 그 집사님하고 잠시 앉아서 대화를 하고 또 이제 성경을 보다 보면 어느새 그 뚱뚱한 것이 제 다리 위에 올라와서 앉습니다. 제가 자주 그 집을 가는 사람도 아닌데 익숙하다는 듯이 말씀을 보려고 하면 어느 순간인가 제 다리 위에 올라옵니다. 그러면 이제 심방을 마치고 집에 이제 제가 갈 때쯤 되면 어 제가 집사님을 만나고 온 것인지 개를 심방하고 온 것인지, 왜냐하면 제가 개가 너무 무서우니까 말씀을 이렇게 나누고 기도를 해드리고 왔는데 식은땀이 와이셔츠가 다 젖습니다. 아, 이걸 말씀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집사님께서 늑막염이 걸리셨다고 하면서 어, 힘을 많이 썼나 보다고 하면서 연락이 왔습니다. 늑막염이라고 병원에 이제 입원을 하셨는데요. 입원해서 며칠만 약을 쓰면 회복이 될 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주가 지나고 삼 주가 지나도 퇴원을 못 하시는 겁니다. 사도 이상해가지고 이제 그 아들이 이제 서울대병원에서 동물로 이렇게 실험하는 팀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어머니를 모시고 이제 서울대병원에서 검사를 했는데 늑막염이 아니라 폐를 둘러싸고 있는 막에 암이 있었던 것을 발견을 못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제 막 육십을 바라보시던 터에 진행 속도가 너무 빨라서 결국 이제 새해를 맞으시면서 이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담임 목사님을 모시고 송구영신 예배가 끝나고 이제 심방을 이제 서울대병원으로 갔는데요. 이제 눕지를 못하시고 앉은 채로 그 약을 계속 이제 투약하시는 중이셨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를 보시고는 웃으시면서 막 웃으시면서 저희한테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유, 새벽에 송구영신 예배 끝나고 피곤하실 텐데 뭐 저희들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래도 목사님들을 만나니까 너무 반갑네요. 이렇게 인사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담임 목사님께 저 교회를 가야 되는데 목사님 제가 이래서 못 갔네요. 목사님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막 웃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주님께서 저를 부르시는데 너무 힘드네요. 저를 좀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웃으시려고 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더 병원에서 이제 저희들 보고 나가라고 해가지고 더 이제 말씀을 나누지 못하고 이제 저희들 이제 인사하고 기도해드리고 돌아왔는데 이제 다음 날 이제 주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제가 어, 집사님 말씀을 왜 이렇게 드리게 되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죽음조차도 위협이 되지 않는구나라고 하는 이, 이 말씀이 이게 진짜구나라는 것을 그분을 통해서 보고, 오늘 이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사도 바울이 사랑은 영원하다라고 하시는 이 말씀에 제가 이분의 생각이 나서 어떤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면 목사님들이니까 뭐 우리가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집사님의 실제적인 그 모습을 보고 저의 마음이 그때 참 놀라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또 감사하기도 했던 기억이 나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죽음조차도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때로 닥쳐오는 고난이나 시련이 문제가 될 수 있을까요? 어려운 일을 만나고 시련을 당했을 때 신앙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것은 그 성도님이 하나님만을 사랑하던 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사도의 로마서 팔 장 말씀처럼 그 어떤 것도 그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 없으며 그 어떤 것도 그가 품은 하나님의 사랑을 빼앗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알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는 이 사랑을 추구함에 있어서 왜 이렇게 어렵고 더딘 것일까요? 오늘 여기에 대한 답도 오늘 사도가 오늘 본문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의 경험이 담긴 고백을 우리의 답변으로 해주고 있는데요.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아멘. 이렇게 답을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영적인 상태에 비춰서 이걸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씀할 수도 있겠, 있습니다. 그대들에게 하나님의 은사가 넘치고 또 성령의 각양 은사가 넘치는 것은 참 감사하고 훌륭한 일이지만, 하나님의 은사를 가지고 서로 우월하다고 자랑하고 분열하는 것을 보니 그 신앙이 아직 어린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신앙이 깊어지면 사랑이 얼마나 위대하고 우월한 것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예언하고 방언하고 신비한 체험을 하는 것들은 잠시 하나님께서 연약한 믿음을 가진 우리들을 인도하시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방법일 뿐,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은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고 능력 있게 하는 오직 사랑인 것입니다 라고 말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모두 바울 사도의 이 말씀 앞에서 겸손하고 진실하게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저희도 오늘 더 성숙해지기를 구해야 합니다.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도록 더 온전한 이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신앙은 성숙해질수록 사랑이 최고의 신령한 은혜임을 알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십일 절에서 현재 우리의 지식의 불완전함을 강조하며 계속 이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자, 고린도전서가 기록될 당시에는 동경이나 석경을 사용을 했습니다. 여러분, 동경이 뭡니까? 구리를 반짝반짝하게 닦아서 썼던 거울이고요, 석경은 돌을 반짝반짝하게 닦아서 이렇게 갈고 닦아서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잘 보였겠습니까? 자기 모습이 비추긴 했지만 얼마나 희미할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신령한 세계에 대해 어렴풋하고 희미하게밖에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머지않아 얼굴과 얼굴을 마주 대하듯 우리는 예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선명하고 정확하게 이제 주님을 이제 보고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을 보면서 알게 되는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신령한 은혜 안에서 사랑을 실천하며 사는 사람은 천국에 가지 않았어도 아직 이 땅에 머물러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일을 많이 보고 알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처럼 주님의 말씀과 또 주님 자신에 대해서 탁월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을 따라 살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보다 많은 천국의 비밀들을 알게 하시고 또 그 믿음의 여정 중에서 그 은혜들을 그 가운데 맛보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잠시 있다 사라질 것들에 대한 사랑을, 집착을 이제는 접고 나 자신에 대한 나를 자꾸 보호하고 이기적으로 나를 자꾸 세우려고 하는 그 사랑하려고 하는 나를 사랑하는 마음을 접고 이제는 우리는 영원한 가치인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지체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향해서 눈을 뜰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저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성도님들은요, 오직 한 가지 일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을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저희에게 다양한 상황과 조건들을 주셨습니다. 어떤 분은 자영업을 하시고, 또 어떤 분은 아이들을 가르치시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회사에 다니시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농사를 지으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희는 그 일 자체를 위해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 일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기 위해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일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감당하기 위해 태어난 것이죠. 또 저희는 교회 안에서 각자 다양한 역할을 부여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우리는 다 각자의 역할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의 탁월한 이 교회에 대한 설명과 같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각자의 은사대로 충실하게 섬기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주님 주신 은혜 안에서 이 깊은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앞에서 생각해왔던 것처럼, 살펴왔던 것처럼 이 사명들을 성취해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자기만의 자리를 어떻게 감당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이 보기 원하시는 것은 그 일을 얼마나 잘 좋은 열, 좋은 결과로 마치느냐, 그 일의 성취 자체가 아닙니다. 주님이 보고 싶어 하시는 것은 그 일을 이루어가면서 드러내는 저희들의 사랑인 거죠. 주님은 이 사랑을 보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주신 삶에 얼마나 감사하며 또 그 직업에 얼마나 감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성실하게 사랑으로 일하는가, 그것이죠. 또 교회에서 맡기신 모든 사명들을 감당할 때 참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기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실 때 주님이 기대하시는 것처럼 참 사랑을 실천하면서 맡기시는 사명들을 충실하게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에요. 여러분, 자, 이렇게 우리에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을 일러주면서 이제 사도는 이제 믿음, 소망, 사랑을 한 번에 거론을 하면서 이제 이 결론을 내리고자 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라고 사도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왜 사랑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까?
사랑이 왜 제일 중요한 것입니까? 그것은 믿음과 소망이 우리에게 힘이 되기 위해서는 그 속에 그 뿌리와 같이 하나님의 출, 하나님이 그 출처이신 사랑이 존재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오늘 살아있음, 우리의 존재와 구원의 출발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은 십자가에서 천명되었고 그 사랑을 입은 믿음의 사람은 사랑으로 역사하는 그 믿음으로 사는 신자가 됩니다. 그리고 소망은 사랑의 하나님께로부터 임하게 되고요. 그 소망을 따라 사는 신자는 결국 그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사랑의 삶을 충실하게 실천하며 살다가 영원한 나라에서 이 사랑의 완전한 성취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사랑에서 힘을 얻는 믿음과 소망을 이 세상이 어떻게 꺾을 수 있을까요? 비록 당장은 원수들에게 우겨쌈을 당하는 것 같고 환경에 의해서 짓눌리는 것 같지만 그 사랑이 뿌리인 믿음과 소망으로 살아가는 신자는, 그 성도는 반드시 승리하고야 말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이 원인이며 원동력이고 또 목적과 목표가 되어야만 하기 때문에 믿음, 소망 세 가지 중에 이 믿음, 소망, 사랑 세 가지 중에 이 세 개가 모두 우리에게 있어야 하지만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라고 사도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사랑으로 온전히 하나됨을 이루지 못한 상황에 있을 때 그들에게 바울 사도를 통해서 이 말씀을 주시면서 건강한 은사로 주님을 섬기는 온전한 모습을 보기를 원하였던 것은 바로 십자가를 통해 구원을 완성하시고 십자가로 교회를 세우신 우리 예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마지막 때의 모습인 사랑이 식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교회 안에서 점점 그 번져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합니다. 이게 여러분 시대적인 흐름 같아요. 이기적으로 교만하고 무관심과 냉담함이 성도들 안에, 성도들 안에 은근히 시대적인 흐름과 함께 번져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합니다. 그러나 이제 저희는 그동안 함께 힘들게 살펴왔던 이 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고 또 교회 안에서 이 사랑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더욱 십자가 앞에 나아가 구원의 근거인 하나님의 사랑을 견고히 붙드시며 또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면서 치열하게 사랑을 위해 헌신하고 노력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생각해도 옆에 있는 분들을 아무리 생각해도 부족하고 너무 부족하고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 이제 사랑하십시오. 이제 사랑하십시오. 그렇게 사랑을 실천하며 더욱 참된 교회로 세워지고 또 천국의 깊은 비밀을 많이 알고 성숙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